유치원 다녀왔습니다. 어? 아무도 없나? 아, 배고픈데. 어, 엄마 없나 보네. 어, 그러면, 어, 우와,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히히히. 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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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또 먹을까? 하나만 더. 이번엔 딸기. 음, 맛있어. 어, 와. 어, 또 먹을까? 하나 더. 아, 딸기 맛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어, 아쉬운데, 이쪽. 와, 어, 케이크! 케이크다! 와. 음, 음, 맛있어. 또 먹을까? 이번엔 케이크? 와, 어, 내가 아이스크림이랑 다 먹었네. 에이, 몰라. 자야지. 히히, 배불러. 아, 아, 한숨 자야겠다. 아, 아, 내가 너무 늦었네. 어, 똘똘이 와 있었네. 음, 엄마, 왔어요? 응, 똘똘이 유치원 갔다 왔어? 어, 네. 근데 엄마, 나, 아, 아, 배 아파. 엄마, 나 배 아파. 어, 왜? 어, 아이스크림이랑 케이크를 다 먹어서 그런가? 아이스크림 몇 개 먹었어? 어, 아이스크림 세 개요. 세 개는 three. 영어로 three. 어, 세 개나 먹었어? 그리고 또 케이크도? 네, 케이크는 두 개요. 케이크는 두 개. 영어로 two. 그렇게 많이 먹었어. 엄마, 그나저나 배가 아파. 알았어, 빨리 전화할게. 어, 좀 기다려. 여보세요? 여기 토토네인데요. 너무 급해요. 빨리 앰뷸런스 불러주세요. 빨리요. 네, 앰뷸런스 도착했습니다. 어, 토토가 많이 아픈가 봐요. 자, 얼른 싣고 가겠습니다. 응급환자입니다. 네? 여기 토토예요. 토토가 많이 아파요. 네, 여기 눕히세요. 예. 어, 의식이 없네. 먼저 진찰을 해봐야겠다. 아, 그러면 온도를 재봐야지. 체온이 어느 정도 되지? 어, 열이 너무 높네. 아, 진짜 일단 해열제를 조금 먹여야겠다. 어, 조금만 삼켜봐, 토토야. 아, 큰일인데. 자, 그러면 엑스레이를 찍어서 상태를 봐야겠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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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 배탈이 심하게 났네. 아우, 진짜 주사 한 대 맞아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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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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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토야, 정신이 들어? 선생님, 어, 배가 아파요. 그래. 어, 이제 괜찮아요? 어, 근데 너 주사 맞아야 돼. 아, 주사요? 아, 아프잖아요. 아니야, 괜찮을 거야. 안 아프게 선생님이 놔줄게. 한 대만 맞자. 네. 토토야, 이제 주사 맞을 건데 주사 잘 맞으면 선생님이 여기 있는 이거 선물로 줄게. 아, 네. 주사 잘 맞을게요. 그래, 아이 착해라. 자, 자, 아! 아. 그리고 주사 맞은 데는 선생님이 이렇게 밴드 붙여주지. 자, <laughs> 하나도 안 아팠어요. 선물 주세요. 그래, 착해라. 자, 이 안에 뭐가 있을까?
자, 일단 사탕이 있네. 여기 토토 사탕 선물. 자, 그리고 아이고, 이렇게 귀여운 미니언즈네. 머리 좀 봐. 귀엽지? 아, 네, 너무 귀여워요. 히히, 감사합니다. 우리 토토 데리러 왔어요. 치료 다 됐나요? 네, 다 됐어요. 이제 따뜻한 음료 먹게 하고요. 끓인 물만 먹게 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토토야, 가자. 안 아팠지? 네, 엄마 좋았어요. 엄마, 빨리 가요. 그래, 토토야. 이제 그럼 출발한다. 네.
친구들 오늘도 재밌게 보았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